가수 장민호님 관련해 기분 좋고 행복한 소식이 전해졌는데요. 과연 어떠한 소식일까요? 가수 장민호님이 온라인 투표 사이트인 스타서베이에서 진행한 한 투표에서 현재 상위권을 달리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장민호님이 현재 삼 위를 달리고 있는 이 투표의 주제는 바로 장르 불문 최고의 아티스트 트로트 남자 스타는 이라는 주제인데요. 장민호님은 영상 제작일 기준 현재 이 투표에서 총 이십사만 이천백구십 표를 얻으시며 삼 위에 랭크되어 계시는 상황이죠. 이번 투표는 일월 이십육일 오후 두 시까지 진행이 될 예정인데요. 장민호님의 무난한 상위권 수상 예상해봅니다. 이번 스타서베이 투표 주제인 장르 불문 최고의 아티스트 트로트 남자 스타는 단연 장민호님이 아닌가 싶은데요. 아이돌 가수로 데뷔해 발라드 듀오부터 트로트 가수까지 장르 불문하고 본인의 끼와 역량을 한껏 뽐내고 계시는 장민호님이시기 때문입니다. 트롯 가수뿐만 아니라 어느 가수가 이렇게 다양한 장르의 곡들을 완벽히 소화할 수 있을까요? 장민호님께서 이번 스타서베이 투표에서 삼 위를 달리고 있다는 기쁜 소식 전해드리면서 이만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